다음 참가자 나오세요. 오, 잠깐만요. 일단 아직 그 몇 살인지 모르니까요. 예.
이 작은 할아버지 같은데.
지금 일단 나이는 공개가 안 됐는데요. 지금 현재 이 스튜디오 안에 계신 분들 중에는 외모로는 지금 짱이시거든요. 아, 웃음도 아주고 굉장히 연륜이 묻어나는 그런 모습입니다.
네네.
예, 예. 아, 목소리도 상당히 좀 굵직하신데요.
네네.
수염도 좀 기르셨네요.
네네.
아, 노안 선발대는 어떻게 저 참가를 하시게 된 건가요?
저 방송 예고 보고 나오겠습니다.
아, 예.
네네.
많이 좀 떠시고.
카메라 앞에 있으니까 좀 떨리네요. 예.
저기 나이가 상당히 좀 들어 보이시고.
네네.
특히 좀 전체적으로 피부의 이런 상태라든가.
네네.
모공도 상당히 넓고요.
제가 좀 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.
아, 그러셨어요? 예. 학교는 졸업을 이제 다 하시고.
학교는 예, 고등학교는 졸업을 하고요.
예, 예. 지금 저희가 직접 뵙는 거하고 실제 나이가 뭐 이렇게 큰 차이가 없으면은 사실 웬만하면 그냥 정준하 씨가 지금 우승을 하실 네, 그런 순간입니다.
나이가 들어 보이는데.
자, 과연 박명수 씨 몇 살이실?
몇 살이야?
90년생입니다.
90년? 말도
와! 90년!
대박. 몇 살이야? 저보다 한참 동생이네요.
88 올림픽 2년 후에 태어났습니다. 군 미필이고요. 예. 아직 초년생입니다. 집에서는 지금 군대 빨리 갔다 오러 갑니다. 네.
도대체 1년에 몇 년씩 늙는 거예요?
어디깔렸어요?
저 낙 한번
너 일생 나를 피해 주는구나.
아니.
오, 너무하다, 너무하다.
야, 저 가장 큰 나.
사실 그냥 기록 게임이에요, 기록 게임.
그러면 너무 세지.
너무 세, 너무 세, 너무 세.
홍철이는 지금
맞추려고
밀어버리면. 아, 못 밀었다. 오.
우와. 야, 1등하면 너가 하나 가져갈 수 있어.
1등하면 길이 가져갈 수 있다. 1등하면은.
너무 세게 하지 마. 너무 세게 하지 마. 세게 하면 안 돼.
나 진짜 몰디브 진짜 길이야 이거.
스톱, 스톱.
손에 이거 털이야?
너 늑대 인간이냐?
이게 뭐 가발이겠어요 이게? 머리를 신고
봐.
됐다, 됐다. 나 진짜 혼자서는 진짜 자신이 없어.
좀만 더, 좀만 더.
재석이 형 옆에 있고 싶어.
형, 우리 진짜 잘 잘한다.
가!
잘 잘한다.
가!
진짜 잘 잘한다.
가!
어?
술래가 되실 분은 계속 30분마다 바뀌게 됩니다. 아까도 얘기했지만 현금 액수 계속 늘어나게 됩니다.
알겠습니다.
자, 과연 이 안대의 역할은 무엇일까요?
뭐 진행을 해, 네가. 해놔봐.
아니, 근데 재석이 형은 한 번 쓰면 끝이잖아요.
아니, 내가 술래가 아닌데 저걸 뭐하러 쓰겠어?
술래 아닐 때는 진짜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.
네.
술래 아닐 땐 뭐야?
형, 유재석이지. 그거면 됐지.
그런 거 하지 마.
내가 하하 정도로 그렇게 못해.
야,
내가 하하 정도는
왜냐면 얘는 10년을 넘게 종으로 살아가지고요. 내가 종이 된 지 얼마 안 됐어.
10년 더 살아봐야 돼.
너 멘트가 좀 살아있다, 브라더.
준하 형이 대세인데 이 정도까지 제가
야, 브라더, 야, 이거 정말. 자, 저희가 말이죠, 이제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.
드디어 그날이 왔군요.
홍철아.
일주일 됐고요.
시간이 더뎠어요. 일주일이 10년 같더라고요.
네.
준하 기대하는 거 아니지 설마?
형
이번 주에 찍었으면 조금 더 낫을 텐데 지난주에
살 더 빠졌어요.
아니 왜 뺀?
그냥 가요. 예. 아니, 본인이 한대잖아요.
야, 너는 빼도 조건이 안 되잖아, 너는.
아, 돼.
너 레벨 뚝 떨어진 애 아니야.
형이랑
지금 사실 이 프로젝트를 뭐 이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다들 지금 저 중간중간 수근수근 되는 소리는 준하 형까지 왜 이렇게 지금 예.
그러니까 왜?
아, 이거 어쨌든 뭐 노력을 하는 건 좋은 거니까요. 살도 많이 짝 빠지고 저 건강도 많이 좋아졌으니까.
형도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너무 그렇게 나대고 그러지 마.
야, 그
충원이야.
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칭찬하고 내가 좋아하잖아.
네.
아, 근데 문서로 형님 보낼 줄 알았더니 뭐.
아 근데 저 오늘은 말이죠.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
매일 온다며, 매일.
지나간 거야 또 나?
노홍철 씨가 과연 갈 수 있느냐 없느냐.
아, 왜 자꾸 노홍철 씨로 국한을 시킵니까?
하지 말라.
아, 진짜. 그냥 아울렛 쇼핑이나 해. 치즈한테 치즈프로 이태리.
지금 우리 중에 형은 대학 가면 뭐 하고 싶었어요?
나는 그냥 신분 상승할 줄 알았어. 대학만 가면 막 인생 막 난리 날 줄 알았어.
아, 정말.
절대 안 나더라고.
와, 근데 삼수까지 하고 와, 대박이네.
나는 연극영화과 가려고 계속 하다 보니까 못 들어간 거야.
아, 연극영화과를 가시려고?
다른 데도 붙은 적이 있었어.
벽에 붙은 거 아니야 벽에?
지방에 있는 대학에. 지방에 있는 대학에 붙었는데.
야,
못 간 이유가 이제 거기까지 갈 차비랑 이런 뭐 기숙사 이런 것도 집안이 좀 어려워서 도저히 갈 수가 없어.
에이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트럭이 몇 대였네. 아버님이 덤프트럭 두 대다가 집에 그네
그녀가 있었으면서.
한 대는 저 융자가 많았어.
에이, 그런 얘기 나도 한다.